광주 16년 만에 방문하는 걸로 끝났고 2편은 기호 2번 김대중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97년 대통령 선거에서 수많은 뭐 북풍부터 시작해서 수많은 그 언론에 아까 얘기 나왔지만 그 뭐랄까 사상검증부터 시작해서 온갖 그 모략이 벌어지죠. 그 과정 속에서 정말 수많은 우연과 우연을 겹치면서 대통령이 된 과정, 그 과정, 그리고 남북 6.15 정상회담 가는 그 과정까지를 그린 것이 기호 2번 김대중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3편은 그 뒤부터 돌아가실 때까지 전 과정이 3편인데 2편은 지금 한 60% 정도 편집이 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어려운 건 뭐냐면 건국전쟁 여러분 잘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저희 영화가 손익분기점을 간신히 넘겼어요. 사실은 이런 영화는 투자하지 않습니다. CJ 롯데 메가박스가. 근데 어렵게 만들어져도 이 영화를 상영관이었으면 극장에서 상영할 수가 없어요. 저희가 굉장히 좌석 판매율도 좋고 모든 수치들이 지표들이 한 2등 정도를 했어요. 근데 개봉 3주차 14일이 지나고 15일 되는 날 CJ 롯데 메가박스가 75%를 줄였어요. 극장을. 그래서 25%가 남았어요. 상영관이 몇 개냐에 따라서 관람 개수가 비례하거든요. 완전히 그래서 이게 윤석열 용산에서 무슨 기침을 한 거냐 아니면 자본이 알아서 긴 거냐 이런 의심을 가졌고, 그 다음에 설 명절 연휴 그래도 줄어드는 그 상영관에서도 연휴 때 계속 찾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 지표가 있거든요. 그래서 적어도 CGV한테는 용산 CGV나 왕십리나 영등포에 한 개만만 하루에 한 번만 남겨줘라라고 하니까 그게 다 잘라더라고요. 완전히 수도권에서 없어졌어요. 그리고 건국전쟁은 막 확산돼서 나가고 뭐 뒤에 뭐 수많은 것들이 동원된 것 같은데 어쨌든 그래서 굉장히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. 그래서 영화가 2편이 상영돼도 만들어져도 과연 이 영화를 몇 사람이 볼 수 있을까, 접할 수 있을까, 제작비는 회수가 또 될까, 그럼 3편이 만들어질까, 그런 기류에 있습니다. 여기 우리 김영호님도 계신데 사실은 이 영화가 개봉될 때 그래도 김대중 정신을 얘기하는 야당, 제1야당, 민주당 또는 뭐 호남향우회 김대중 재단 수많은 사람들이 이 영화를 그래도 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그리고 여러 가지 접촉으로 해서 이걸 좀 알렸어요. 서울시당 사무처장님을 통해서 여러 가지로 컨택을 해보고 좀 알렸는데도 불구하고 뭐 지금 이런 선거 총선 국면에서 어떤지 모르겠지만 별 반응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가 모니터를 오늘까지 해보니까 단체 관람을 253개 지역위원회에서 중에서 24군데에서 전국적으로 이 단체 관람을 했더라고요.
서울시장은 얼마나 되나요?